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다섯 마디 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다섯 마디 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스포츠의 수많은 명언 가운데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영국의 프로축구 리그에서 가장 유명한 팀을 이끌면서 수많은 업적을 남겼던 이 알렉스 퍼거슨 감독이 한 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축구 실력이 뛰어난 선수들로 구성된 팀을 이끌었던 감독으로서 이 퍼거슨 감독은 늘 뛰어난 한 선수의 개인적인 능력이 그 경기에서 발휘되기보다는 이 팀으로서 유기적이고 또 협력할 때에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계속 강조해 왔습니다.
이것은 비단 축구뿐만 아니라 모든 팀 스포츠에 해당되는 이야기고, 또 운동 경기뿐만 아니라 이 공동체를 이루어서 행하는 모든 활동에 다 적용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이 정치에서도 선거를 치룰 때 이 말을 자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고린도전서를 읽어나가다 보면 바울은 마치 운동 경기를 지휘하는 이 감독처럼 이런 공동체성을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이 방언의 은사를 최고의 은사라 여겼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두 가지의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언의 은사를 가진 자들은 통역의 은사를 함께 가지기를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고, 두 번째는 방언의 은사보다 예언의 은사가 더 좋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두 가지의 교훈을 하는 것은 사실 모두 같은 목적을 가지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또 은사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계속적으로 일관되게 가르치고 있는 교훈, 그것은 바로 각 성도가 성령으로부터 받은 은사는 개인의 유익을 넘어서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데 사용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를 가진 자에게 통역의 은사가 필요한 이유, 그리고 방언의 은사보다 예언의 은사가 더 좋다고 말하는 이유도 모두 공동체의 덕을 세운다라는 이 관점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자는 영으로 기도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유익하고 또 좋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문제는 공동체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할 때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을 보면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공동체가 함께 예배 드릴 때 방언으로 기도하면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앞에 나오는 16절을 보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라고 합니다. 공동체가 함께 예배를 드릴 때는 서로가 서로의 말을 듣고 또 서로의 말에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함께 감사하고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드릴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내가 하는 말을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다면 아멘으로 화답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19절에 보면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1만 마디의 축복을 해주고 길고 긴 기도로 예배한다 할지라도 그것보다 그저 5마디의 말이라도 상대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가르치고 또 서로 화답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말을 상대방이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상대가 나의 기도, 나의 가르침을 알아듣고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을 때, 그때 그 기도와 말에 진정한 힘이 있고 유익이 있고 또 공동체의 덕을 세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 기도가 정말 통찰력이 있는 내용을 담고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놀라운 축복의 내용을 담고 있다 할지라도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는 자들이 그 기도의 내용을 알 수 없다면, 그래서 아멘으로 응답할 수 없다면 그 기도로 인한 은혜를 함께 나눌 수가 없고 공동체는 아무런 유익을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공동체 안에서는 1만 마디의 방언보다 5마디의 깨달을 수 있는 말이 더 낫다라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말씀이 있다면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 아니라 평소에 우리가 하는 말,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로 전하는 것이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는 길입니다. 자, 같은 관점에서 방언과 예언의 은사를 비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언이라는 것은 미래의 일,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말하는 그런 선지자들의 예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언의 은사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그것을 바르게 전달하는 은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방언의 은사와 이 예언의 은사를 비교하면서 이 방언의 은사를 이사야 28장의 말을 인용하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이사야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사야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를 통하여서 들려줄 때에 그 말을 들은 이 이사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지 못함으로 인해서 회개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음으로 인하여 심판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방언의 은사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인용하는 이유는 방언의 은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사용된다라는 것입니다.
방언은 알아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내용을 듣는 사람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알지 못하는 자나 믿지 않는 자들이 그것을 듣고도 깨닫지를 못하는 것이죠. 깨닫지 못하니까 회개하지도 못하고 돌이키지도 못합니다. 반면에 예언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그것을 바르게 전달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오늘 본문 말씀 25절을 보겠습니다. 25절 보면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리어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이 잘 전달되면 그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기 때문에 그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기 때문에 그 마음의 숨은 일을 드러내는 것이죠. 듣는 이로 하여금 하나님께 엎드려 회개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아, 정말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라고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이를 통하여 공동체를 세우게 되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바울은 방언의 은사보다 예언의 은사가 더 낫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일관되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데 사용되어야만 한다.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데 사용되는 은사만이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은사 사용의 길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은사는 결코 개인의 영성을 돋보이게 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데 사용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은 모든 사역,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에 다 해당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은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데 이용되는 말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사역은 공동체를 살리는 사역이 되어야 합니다. 결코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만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자랑을 위한 사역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개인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세우는 것, 공동체의 덕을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말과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아까 처음에 이야기하였던 마치 운동 경기에서 외치는 구호와 같은 그런 공동체성으로 단순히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단순히 개인보다 공동체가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공동체성을 강조하는 말로 우리가 단순하게 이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공동체를 세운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 그 공동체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높인다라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덕을 세운다는 말은 결국 그 공동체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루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진 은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돌려져야 하는 것들이라면 결코 이것이 나 개인의 자랑과 나 한 사람의 유익만을 위해 사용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우리의 은사는 쓰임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은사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다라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된다라는 것, 이것이 쉽게 이해되지 않을 수 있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것을 실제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사와 능력과 재능을 나 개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한다라는 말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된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구현하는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것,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마땅한 영광이 하나님께 돌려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한다라는 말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은사, 능력, 재능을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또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게 하신 그 다른 사람들의 덕을 세우는 일에 사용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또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